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벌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응애즈 멤버 응애사과, 고양이, 응애버거와 같이 한번 라이벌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라이벌 영상을 찍으면서 목소리를 나오게 하지만 변조만 해놓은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형교차로가 좋아요. 돌격소총, 쇼티, 카타나, 점프 패드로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깔면 되겠죠? RPG가 나와서 당황했네. 고양이님은 paintball gun skin이 있네요. 상대방이 안 보이는데. 어딨지? 여기 있다! 뭐야, 이 기분. 고양이 시장입니다. 아니, 샷건 뭐야? 아, 아쉬워. 어? 인성질을 했어. 나도 못 참아. 나도 인성질을 했고. 지금 알았다. 저기 상대방 나가 있었네. 오케이, 일단 한 명 죽였고. 오, RPG. 점프 패드 깔고 올라가줍니다. 쇼티. 다시 돌격 들고. 아, 오케이, 승리했어. 저기 도망간다. 빨리 죽여야 돼. 한 명 죽였다. 23명. 어? 죽었네. 오케이, 이겼다. 한 명 또 나갔네요. 아니, 23렙짜리 어딨지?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어? 저기 뭐야? 화염병을 왜 던졌지? 뭐지? 어? 저기 아까 보였는데? 오, 이겼다! 와, 케찹, 이거 뭐야? 자, 가봅시다. 오, 다 나갔네요. 오케이, 이겼다. 첫 승리. 한 판 더 해볼게요.
아니, 매칭 언제 잡혀? 말하자마자 잡혔네.
2,000 years later.
이번에 제발 대형교차로 되라. 오, 대형교차로로 됐다. 나이스. 공격소총이랑 쇼티랑 카타나랑 C4 들게요. 가봅시다. 벌써 마주쳤다. 뭐야, 벌써 칼찌로 당했잖아. 아, 아쉽다. 고양이님 관전할게요. 고양이님 저격 잘하실 것 같은데? 한 대? 과연? 오, 1kill! 엄청 잘하신다. 오, 안 돼! 오, 헤드샷! 아니, 상대방 총 왜 이렇게 잘 써? 아, 카타나! 안 돼! 고양이님 죽었어. 나로 잘해야 돼. 아, 안 돼! 빨리 도망쳐. C4, 아! 아, 응애사관님이 잘해줘야 돼. 안 돼. 제발. 리볼버. 아, 안 돼. 죽으실 것 같아. 아, 아쉽다. 인성질을 또 하네. 어쩔 수 없지. 빡게임을 해야겠어요. 빨리 이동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벌써 마주쳤어. 안 돼. 오, 헤드샷. 응애사관님 시전. 방패를 들었네요. 오, 저격 헤드샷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고양이님이. 저 혼자 잘할 수 있을까요? 나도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숨어 있읍시다. 아무도 안 오나? 아, 뭐지? 외곽을 들게요. 아, 아, 뭐야. 안 돼! 와, 이 사람 칼 엄청 잘 쓴다. 아까 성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가봅시다. 고고인가? 상대팀이 너무 안 보이는데? 뭐야, 이 녀석은 죽었는데? 오, 여기 사람 있다. 간다, 돌돌돌. 오예, 이겼습니다. 나이스. 자, 다시 가볼게요. 아니, 또 죽었어. 제발. 아, 아쉽다. 어? 인성질하는데? 이거 없애야겠다. 오, 나이스. 오케이, 이겼다. 바로 가볼게요.
그 차이로 이겼다. 나이스. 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